안녕하세요. 기본지식 21번째 매력적인 우리나라 지형들의 형성 과정을 설명할 수 있는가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매력적인 지형들이 참 많습니다. 그중 해안 지형과 산지 지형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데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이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서남 해안에는 갯벌과 다도해가 많이 분포하고 동해안에는 모래사장이 많이 분포하는데 해안 지형들의 형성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해안의 대부도 갯벌입니다. 서해안은 밀물과 썰물의 조차가 커 넓은 갯벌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갯벌은 수심이 얕고 물살이 잔잔하여 해수욕장으로 이용될 뿐만 아니라 양식장이나 염전으로 이용되고 체험학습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갯벌은 보존 가치가 높아 세계 5대 갯벌에 속합니다. 다음은 남해안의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입니다. 우리나라 남해안에는 해수면 변동으로 인해 형성된 섬과 반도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섬인 곳은 빙기 때는 산봉우리였고 반도인 곳은 산등성이었습니다. 그러다 빙기가 끝나고 후빙기가 되면서 빙하가 녹아 해수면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섬들이 절경을 이루는 다도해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동해안 경포해수욕장입니다. 우리나라 동해안은 급경사의 사면과 강한 파도의 힘으로 모래사장이 줄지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급경사면에서 흘러내리는 하천은 침식력이 강해 많은 모래를 바다로 뿌립니다. 동해안은 깊은 수심과 단조로운 해안선으로 파도의 힘이 강합니다. 바다로 뿌려진 모래들은 파도가 다시 활발히 퇴적하여 모래사장을 형성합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70% 정도는 산지입니다. 우리나라 산지는 오래전에 형성되어 침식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세계의 큰 산맥들에 비해 해발고도가 낮고 경사가 완만한 편입니다. 비교적 높은 산지의 대부분은 북동부 지역에 분포합니다. 우리나라 산의 대부분은 돌산과 흙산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대표 산들을 중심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악산입니다. 설악산은 금강산, 북한산, 월출산 등과 함께 대표적인 돌산입니다. 돌산은 신기하게 생긴 바위와 아름다운 계곡이 어우러져 많은 관광객이 찾습니다. 돌산을 이루고 있는 돌은 화강암입니다. 화강암은 과거 지하 깊숙한 곳에서 마그마가 굳어 만들어진 암석입니다. 아주 오랜 기간의 침식과 풍화 과정을 거쳐 암석이 지표로 드러나고 보다 단단한 부분들이 산을 형성한 것입니다.
다음은 지리산입니다. 지리산은 오대산, 덕유산 등과 함께 대표적인 흙산입니다. 흙산은 편마암이 오랜 세월 풍화를 받아 형성된 토양이 두껍게 쌓여 있습니다. 거대한 암석은 보기 어렵고 울창한 산림으로 덮여있는 경우가 많으며 정상부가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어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한편 우리나라에는 석회동굴도 있습니다. 석회동굴은 카르스트 지역에 속하는데 카르스트 지형은 석회암이 물에 녹아, 즉 용식되어 나타나는 지형입니다. 우리나라의 강원도 남부와 충청북도 북동부 일대는 오랜 옛날 바다였던 곳으로 산호, 조개껍질 등이 쌓여 석회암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후 지각 변동으로 육지가 된 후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해 오랫동안 석회암이 용식되면서 신비한 모습의 동굴이 만들어졌습니다. 석회암 동굴 내부에는 석회암을 녹인 지하수가 마르면서 그 안에 탄산칼슘이 침전하여 천장에 종유석, 바닥에 석순, 종유석과 석순이 연결된 석주 등의 지형이 형성됩니다. 이상 3분 지리였습니다.